우리 전 상임회장 되시는 신한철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오월의 향기로운 아카시아 꽃이 온 천지를 진동하여 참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기쁨을 주신 것 같이 오월에 어떤 가정의 달로 인해서 아름다운 향기가 퍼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이 향기로 퍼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월의 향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같이 주심은 너희들이 세상 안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향기가 되라고 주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저희들이 그 심령에 따라서 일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와 같이 아버지 특별히 오월 십삼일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며 그리고 아울러 세미나까지 이룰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계시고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가 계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이루시려 하는 모든 일들이 오늘 순간순간마다 주님께서 친히 임마누엘 되시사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원하고 소망하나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 우리 대한민국을 통해서 빌어, 빌어볼 때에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참으로 말미암아 어려운 시절, 시적 시련을 지났습니다. 지금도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러나 새롭게 향기가 발할 수 있도록 아버지 대통령을 좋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왕을 세우시사 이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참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얼마나 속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교회마저도 세상을 속이고 교회마저도 그리스도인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이런 악한 법들이 있사오니 주여 이것은 정당으로 말미암아 옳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진실을 바른 말하고 옳은 말하고 참을 말해도 부족할 이 판에 어찌하여 눈을 뻔히 뜨고 있는 인간들에게 거짓말하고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지 오늘날 교회들이 온전히 회개하고 바로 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 개헌국회를 세울 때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기도로 말미암아 세워졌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이승만 대통령은 부산에서 목사님들을 모아놓고 기도했습니다. 그런 대한민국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이런 모습을 신앙 고백처럼 보시고 신앙 고백처럼 들으시고 우리 대한민국의 이와 같이 오늘날 세계에서 전후 없는 이런 놀라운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 대한민국을 영적으로 육적으로 부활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뿐만이겠습니까? 사천 명의 아버지 한데 지금 선교사들이 온 세계에 파송돼서 말씀을 선포하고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을 엔지오를 통해서 온 세계 배고픈 나라에게 밥을 주시고 먹을 것을 챙겨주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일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믿지 않는 자들 통해서도 이와 같이 일을 하고 계셔서 한없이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려고 하는데 저들이 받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말미암아 우리 대한민국이 얼마나 맞으려고 얼마나 고통스럽게 하려고 그 저들이 흉계를 꾸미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악한 원수마귀 같은 저들을 물리쳐 주시옵고 진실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을 이 땅에 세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가 더욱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유교, 아니, 문재인 대통령 때는 교회가 문을 닫는 이런 엄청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법적으로도 말미암아 있을 수 없는 일들이었습니다. 어떤 제사를 된다 할지라도 그것을 법으로도 금지할 수 없는 그것을 감히 하나님의 교회를 저들이 문을 닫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이것은 또한 그런 모습은 우리 종교인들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제는 회개하여 온전히 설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게 도와주시고, 이제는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어서 북한까지도 이제 않고 저들을 통일시킬 수 있는 자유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주께 의탁합니다. 원수마귀 틈타지 못하게 하옵시며 오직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 시간에 저희들의 영육을 부강, 부, 영, 영육을 부강시켜 주시옵소서. 주께 의탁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싸옵나이다. 아멘.